어디 캠핑하러 갔으면 처음 가기 전에 그 모습 그대로 즐기고 오는 게 가장 중요해요. 흔적을 남기지 않는 거예요. 뭐라고요? 첫 번째 타프를 배울 거예요. 타프는 캠핑에서 가장 어려운 분야예요. 왜냐면 타프는 바람이 불면 날아가기도 하고 폴대도 세워야 되고 줄로도 묶어야 되고. 그렇죠. 길 했죠. 자, 친구가 잡고 있고 잡고 있고. 자, 이 친구가 이 줄을 한번 당겨보자. 거리는 약 두 걸음 정도. 한 걸음, 두 걸음. 여기 구멍이 무수히 많다는 거. 이 구멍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그때 날씨, 지역 환경에 따라 설치하는 방법이 달라요. 안에 이제 필터가 달려 있어요. 아무리 고인물이나 오염된 물이더라도 물을 뜨게 되면은 얘가 99% 이상 박테리아나 균들을 다 제거해 줄 수 있어요. 그럼 걸어두기만 하면은 안에 물이 데펴져. 그래서 물이 있으면 설거지 할 때도 물을 쓰고 이거를 더 높이 들면 샤워도 할 수 있고.
이요.
그럼 물 확보가 가장 중요해요. 메인 두꺼운 애를 찾는 거예요. 자, 두꺼운 애를 찾고, 자, 그 상태에서 이 은색 부분을 연결하고 마지막 이 상태에서 벌려볼게요. 벌리면 바로 침대가 돼요. 자, 이때 다 벌리기 전에 이런 식으로 해서 물동을 만드는 거예요. 지푸라기나 뭐 불이 쉽게 붙는 애들을 먼저 붙이고 그 불을 이 손이 좀 낮아지면 좋아요. 아, 그렇죠.
저 손에 불 비치는 거 아니?
어때요? 한 번 더 해볼 사람?
저요.
해볼게요. 자, 대망의 마지막 텐트.
이야.
텐트 그대로 바닥에 펼치는 거예요, 일자로. 자, 펼쳐서 자, 힘들게 힘들게 되면 애들이 서로 당기면서 설치가 돼요.
낚싯대네, 낚싯대.
이런 식으로 설치 연결만 시키면 되는 거야.
오. 오.
여기 놔둬볼게. 얘도 구멍 끝에 구멍만.
선생님이 막 뒤어 맨날.
자, 쭉 당기면 모양이 어때요?
이야.
오! 오! 자, 이제 이런 텐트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안 먹히겠네요? 바뀐다, 바뀐다.
아니,
해야 될 거 아니?
설명해 줄 시간이에요.
우리 아이야?
컨셉이라든지 어떤 목적을 만들었든지 그리고 만들면서 어떤 뭐 에피소드나 이런 게 있었는지 이 팀한테 한번 소개시켜 줄게요.
이거 맞아? 예.
네. 자, 동민아.
예, 준비, 준비. 봐봐. 봐봐, 얘들아. 봐봐, 이렇게 딱. 좀 좁은 이유가 있잖아. 좁은 이유는 애들끼리 살짝 오순도순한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딱 애들이 딱 다 애들이 다 기대고 자는 거지. 느낌 알았지? Are you okay? 이거 딱 하고.
뒤에 잘 고정돼 있죠? 다시 이쪽은 뽑아서 다시 이쪽 위치에 박아주고 저쪽도 이쪽에 박아주게 된다고 하면은 텐트가 전체적으로 다시 원래의 모습이 나오겠죠.
예.
넓어지겠죠.
예.
그렇게 다음에 할 때는 그렇게 세팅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알겠죠?
예.
자, 그다음.
진짜 살 때 필요한 실력은 아웃도어 교육 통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고.